지난 영상에서 저는 IQ보다 무려 3배나 더 중요한 것이 바로 마음근력, 즉 그릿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가장 많았던 질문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마음근력이 중요한 건 알겠는데 그래서 그걸 대체 어떻게 키워줘야 합니까? 맞습니다. 이게 핵심이죠. 아이에게 의지를 가져라, 끈기 있게 참아 라고 소리치는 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이건 마치 헬스장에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사람에게 너는 왜 근육이 없니? 근육 좀 만들어봐 라고 윽박지르는 것과 같습니다. 솔직히 말해 그런 막연한 정신력 타령은 이제 구시대의 유물입니다. 그건 교육이 아니라 학대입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부모님들, 아이를 책상에 앉히려고 매일 전쟁을 치르고 계실 겁니다. 게임 그만하고 공부 좀 해! 소리치다가 목은 다 쉬고 아이는 짜증내면서 방문을 쾅 닫고 들어가 버리죠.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서 우리 아이는 그냥 의지박약인가 보다 하고 자포자기하게 되지는 않으셨나요? 그런데 이건 아이의 의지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너무나 당연한 결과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지금까지 아이의 뇌에서 마음근력을 담당하는 영역을 훈련시킬 생각은 단 한 번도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강압적인 잔소리와 스트레스로 그 기능을 마비시켜왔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걸 빼먹은 채로 공부하라는 말만 반복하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마음근력을 처음부터 길러줘야 하는 아이를 둔 부모님들께 꼭 해드리는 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마음근력은 정신력의 영역이 아니라 명백한 뇌 기능의 영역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뇌는 마치 팔다리 근육처럼 정확한 방법으로 훈련하면 얼마든지 강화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걸 뇌신경과학에서는 신경가소성이라고 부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뜬구름 잡는 소리는 모두 걷어내겠습니다. 대신 여러분의 자녀를 PC방이 아니라 책상으로 스스로 걸어가게 만드는 뇌의 스위치를 켜는 3가지 실전 훈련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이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면 아이는 더 이상 공부를 하기 싫은 고통으로 느끼지 않고 해낼 수 있는 도전으로 인식하기 시작할 겁니다. 오늘 알려드릴 이 개념을 모르시면 여러분은 평생 아이의 의지탓만 하다가 가장 소중한 관계마저 망치게 될 겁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더 이상 아이와 싸우지 않고도 아이의 인생을 바꾸는 뇌 트레이너가 될 수 있을 겁니다.